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사주상담가 유정근이라고 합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에도 지난번에 이어서 이 물이 간절히 필요한 일주와 이 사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난번에도 제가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이 물은 수렴이고 저장이고 응축의 힘이고 이 지혜를 나타내고 대인관계나 이 애정사에도 관여를 하고 있고 이 목을 키우기 위한 생명수이면서 유연함을 나타내기도 하는데, 이 물이 필요한 일주에서 가장 시급한 게 바로 이 조열한 사주인데, 지난번에 제가 미토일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각 일주별로 말씀을 드리면서 이 개운에 대해서도 같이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화의 기운이 너무 강한 나머지 일점 수기가 없는 일주들이고, 또한 이 목이 너무 많은데 수기가 부족하거나 금이 너무 많은 사주들, 그러니까 이 한쪽으로 치우친 오행을 많이 갖고 있게 되면은 이 다른 오행들은 결핍을 나타내는 것이고 그 힘이 약하니까 이 불균형적인 삶을 살아갈 확률이 높은 편입니다. 편중되고 이 치우친 삶 속에서 그 사주의 주인공은 힘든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인데, 이 물이 필요한 일주와 이 사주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적으로 이 병술일주를 보게 되면은 일점 수기가 없는 너무나 조열한 일주인데, 일단 이 조열한 일주라든지 사주들은 이 욱하는 기운이 강한 편입니다. 이 병화는 태양이고 술토는 이미 수확을 꺼낸 이 소원이라고 해서 불에 탄 허어로운 벌판의 형상입니다. 가을 하늘에 이 태양이 떠 있는데 밭이 불에 그을린 모양새라서 좀 외롭고 고독한 모습입니다. 병화일간이라서 이 사람들 자체는 명랑하고 쾌활하고 좀 낙천적인 면모를 가지고 있지만은 이 속내는 외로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바짝 마른 조토에 이 태양이 비추고 있는 모습이라서 이 물의 기운이 간절히 필요하지만, 그렇지만 이 해수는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. 해수가 굉장히 영양가가 많은 물이고 이 생산적인 물이지만 이 물이 굉장히 간절히 필요한 병술일주들에게는 안 좋게 작용할 확률이 높은 편입니다. 그 이유는 바로 천라지망입니다. 이 술토와 해수는 천문성으로서 이 하늘의 문이라고 하는데 이 천라지망에서 천라입니다. 이 술토와 해수는 천문성이라고 해가지고 이 하늘의 문이 열린다고 할 수는 있겠는데, 해서 이 예지몽을 좀 잘 꿀 수가 있고 직감과 영감이 뛰어날 수가 있겠고 신경이 좀 예민하고 머리가 좋을 수가 있겠는데, 이러다 보니까 이 사주 원국에 수뢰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사업가명이 아니라 이 활인업에 종사하는 게 좋은데, 이 활인업이라는 것은 사람의 생명을 위하고 이 살리는 직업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, 뭐 저처럼 사주 명리 이 철학관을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종교라든지 교육 그리고 이 의료 분야에 종사하시는 분들하고 군경검하고 뭐 상담사라든지 심리치료사나 이런 쪽에 종사를 하시게 되면은 길하고 이쪽이 천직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는 이 해수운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 본인의 업이 좀 고양될 수가 있겠지만, 사업이라든지 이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수성하는 운이라고 봐야 됩니다. 이 천라는 하늘의 그물이라고 해서 일이 좀 잘 진행되는 것 같아 보일지라도 좀 지지부진해질 수가 있겠고, 결과론적으로 이 결과물이 미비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특히나 이 유흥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타격이 클 수가 있습니다. 해서 이 병술일주들은 물이 간절히 필요하지만 이 활인업 쪽이 아니라고 한다면은 해수운에는 좀 조심을 하시고 수성을 하는 게 좋습니다. 뭐 일반 직장인이라든지 공직에 계신 분들도 자리를 옮기지 마시고 회사를 그만두지 마시고 이 운때에는 이 성실히 직장생활 하시면서 무탈하게 잘 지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병오일주를 보게 되면은 완전히 간지 자체가 이게 불기둥입니다. 사주 원국에 목화가 있게 되면은 이 음주로 인해 가지고 실수를 하게 되거나 건강을 좀 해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술을 조심해야 됩니다. 이 사람들 자체는 진취적이고 급한 편이고 자존심이 굉장히 센 사람들인데 뒤끝은 없습니다. 화끈하고 열정적인 것은 좋지만 인생이 좀 파란만장하고 우여곡절이 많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병오일주들은 이 양기를 잘 다스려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물로서 그리고 습토로서 이 양기를 다스리고 안정을 시켜줘야 됩니다. 사람들 자체가 화통하고 불쌍한 사람들을 보게 되면은 꼭 도와줘야 되고 정이 많고 이 명예와 체면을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명예나 이 체면이 깎이는 행동을 평소에는 하지 않지만 그런데 이 욱하는 기운 때문에 뒤엎어버릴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좀 돈을 좀 아껴야 되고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. 본인은 허심탄회 없이 비밀이 없는 사람일 수가 있겠지만 때로는 그걸로 약점이 잡힐 수가 있겠고 빌미가 될 수가 있으니까 이 삼가 언행을 좀 조심해야 되고 굳이 안 해도 될 말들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이 사주 원국에 임수와 진토가 있다고 한다면은 좋게 작용을 하고 이 불의 양의 기운을 어느 정도는 적셔줘서 좋게 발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이 진토는 화치승용입니다. 불의 힘이 너무 강하게 되면은 이 용의 습토로서 그 열기를 좀 누그러뜨리게 되는데, 이 진토의 지장간 속에 이 계수가 무토를 끊임없이 적셔줘서 이 화기를 잘 조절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지장간의 계수가 이 병화의 성정을 좀 누그러뜨리면서 좋게 발복의 기운으로 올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정사일주를 보게 되면은 병오일주와 마찬가지로 이 불의 간여지동이면서 겁재를 깔고 있으면서 고란을 낳았습니다. 해서 여명한테는 남편복이 없는 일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사람들 자체는 좀 세련되고 옷도 잘 입고 제왕이고 이 불의 기둥이다 보니까 당연히 한 고집 하면서 이 자존심은 최강입니다. 다혈질적인 면모가 강하고 이 욱하는 기운이 강하면서 정곡을 찌르는 말들을 좀 잘하는 편입니다. 사람들은 의리가 있고 이 정의감도 강한 편입니다. 병오일주는 이글거리는 태양의 열기라고 한다면은 정사일주는 이 용광로와 같은 불길이고 뜨거운 불길의 모습이기 때문에 한번 폭발하게 되면은 그 열기와 뜨거움이 가히 대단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루고자 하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한번 폭발하게 되면은 굉장하게 이 성공 가드를 달릴 수가 있겠지만 이 걷잡을 수 없는 불길을 제대로 다루지 못한다면은 이 불같은 성격으로 다 태워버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재밖에 안 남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정사일주가 이 사오미월에 태어났다고 한다면은 많이 조심을 해야 됩니다. ADHD나 이런 쪽도 조심해야 되고, 그리고 심혈관 계통에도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수기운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그리고 이 정사일주에 사와 지장간을 보게 되면은 이 겁재와 재성이 같이 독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재물에 대한 욕심이 강한 편이고 이 재물을 잘 벌어들일 수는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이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이 돈 관리를 철저하게 잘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 가계부를 적는 습관을 가지는 게 좋습니다. 이 재성과 겁재가 같이 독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. 그리고 여명은 반드시 늦게 결혼을 하는 게 좋겠고, 처음에는 뭐 대부분이 직장생활을 하겠지만 이 정사일주들은 남녀공이 직장과는 잘 맞지 않는 편입니다. 뭐 동료나 이 상사와 불화로 인해 가지고 직장이 좀 자주 바뀔 수가 있겠는데, 이 정사일주들은 처음부터 좀 독립적이고 남의 간섭이라든지 터치를 받지 않고 할 수 있는 이 전문직이라든지 자영업이나 혼자 할 수 있는 일들을 택하는 게 좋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사주 원국에 물이 있다고 한다면은 그나마 좀 다행이겠지만, 없다고 한다면은 이 물과 관련된 일이라든지 그림이나 아니면은 이 물을 나타내는 동네라든지 마을이나 아니면 물이 있는 강가나 호수나 이 바다라든지 연못이 있는 곳에 살면은 어느 정도 개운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없다고 한다면은 뭐 여러가지 물을 나타내는 그림이라든지 물항아리나 이 수족관이라든지 어항을 놓아두면 좋겠는데, 그런데 이 어항 속에 빨간 금붕어는 비추천입니다. 그리고 이 물은 지혜를 나타내기 때문에 이 책을 통해 가지고 간접 경험을 하시면서 지식과 지혜를 늘리는 게 좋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갑오일주를 보게 되면은 갑오일주 또한 활동적이고 개척정신이 강하고 쾌활명랑하면서 진취적이고 자기 표현을 끝내주게 잘하는 일주들입니다. 정보력도 나름 빠른 편이고 내가 낸대하는 이 선민성 기질도 강한 편입니다. 이 갑오일주를 내 편으로 만들고 싶으면은 좀 칭찬해주고 아부를 해주게 되면은 금방 넘어올 수가 있습니다. 이 마음 자체는 누구보다도 따뜻하고 잘 베푸는 편이고 돈도 잘 쓰고 뭐 잘난 체도 좀 하는 성격이지만, 그래서 이 진중한 면모가 좀 부족하고, 그렇지만 좀 아이처럼 이 순수한 면모가 강해서 또 사기도 잘 당할 수가 있는 편인데, 그런 부분에서는 좀 심사숙고를 하셔야 됩니다. 사람은 참 좋습니다. 재밌고 순수하고 정도 많고 잘 베풀기도 하고 이 시원시원한 성격이지만 허세 기질도 좀 가지고 있고, 그런데 이 멋과 맛을 아는 사람들입니다. 이 욱하는 성격과 임사직결하는 모습이 최대 관건입니다. 통은 좀 클 수가 있고 대인배라고 할 수가 있겠지만 이 인내력과 지구력이 좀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남녀공이 이성에게 좀 인기가 좋고 이성의 난이 좀 따를 수가 있으니까 이 이성 간의 관계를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. 갑오일주 역시 이 굉장히 물이 필요한 일주들입니다. 그렇지만 이 자수가 들어오는 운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자수로서 이 화기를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. 이 오화가 이 목생화의 기운을 받아가지고 강렬하기 때문에 자수로서 이 화기를 못 다스립니다. 자수가 뭐 정인이라고 해가지고 상관 폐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만 자오충으로 깨져버리면서 이 오화한테는 열만 더 받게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대화가 들어와야 됩니다. 임수와 해수는 편인이라서 뭐 운에서 편인운이라고 해서 좀 안 좋게 볼 수가 있겠지만 이 십성보다는 항상 오행이 먼저입니다. 갑목에게 임수는 물상론적으로 너무 좋고, 그리고 이 해수는 장생지이면서 압록이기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해수가 참으로 좋습니다. 이럴 경우 성향 자체도 좀 부드러워질 수가 있겠고, 그리고 인내심이라든지 지구력도 좀 생기게 되면서 나를 도와주는 기운으로 들어오니까 이 자수운 때는 좀 조심을 하시고 임수나 이 해수운을 반기면 되겠고, 뭐 여러가지 좋은 일들이 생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이 갑오일주가 사오미월에 태어나신 분들하고 갑오일주가 임수라든지 해수가 있는 분들하고는 같은 갑오일주라고 해도 이 삶의 질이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 갑오일주가 사오미월에 태어났다고 해도 대운에서 임수라든지 이 해수가 들어오게 되면은 폐갈이 될 수가 있겠지만 혹 모르고 지나갔다고 없다고 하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. 대신에 이 물상대체를 하시면 됩니다. 물상대체에 대해서는 제가 몇 번씩 자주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해하시라고 생각이 됩니다. 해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이 물상대체를 잘 하시면은 크게 뭐 문제는 없을 것입니다. 이 화는 줄이고 복은 늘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을사일주를 보게 되면은 을사일주 역시 이 물이 굉장히 필요한 일주입니다. 을사여명도 이 정사와 더불어서 고란입니다. 늦게 만혼하는 게 좋겠고 업상대체가 되는 업을 놓거나 기러기 부부로 지내는 게 좋습니다. 을사는 또한 이 나체도화이고 이 상관을 욕지에 나가지고 자식 놓고 좀 득자부별할 수가 있는 사주이니까 부부관계에서 특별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말로 하는 직업을 놓게 되면은 그 방면에서 나름 인기도 많고 좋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재능이 많은 일주들이고 잘 웃는 사람들이라서 이 주위 사람들이 좋아할 수가 있겠고, 남녀공이 이 이성에게도 인기가 많은 사람들입니다. 오지랖도 많고 베풀기도 좋아하고 동정심도 많고 이 가슴이 따뜻한 사람들이고 감수성이 풍부한 사람들이고 이 상사의 총애도 받지만 좀 잘난 체 하는 게 밥맛일 수가 있습니다. 언변 능력도 뛰어나고 잘 베풀고 또 베풀고도 욕먹을 수가 있겠고, 실속 면에서는 이 빛 좋은 개살구가 될 수가 있으니까 이 실속을 챙기는 게 좋습니다. 뭐 허세기질도 있고 대부분이 이 약속 시간보다 늦게 오는 스타일이고 그런 부분에서는 별 개념이 없습니다. 사람은 좋은데 말에 좀 허풍이 있고 뭐 그렇지만 밉상은 아닙니다. 그러려니 마음을 좀 비우면 된다는 겁니다. 이 상대하다 보면은 그렇게 되게 돼 있습니다. 이 사람은 누구보다도 좋은 사람들이고 정이 많은 사람들이고 남한테 이 보여지는 모습들을 좋아하고 유쾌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. 그리고 이 을목도 역마고 이 사화도 역마라서 늘 분주하고 바쁘고 그리고 이동수가 많을 수가 있겠고 구속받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고 갑갑해할 수가 있겠는데, 이 을사여명들은 결혼하고서도 반드시 이 직장을 갖는 게 좋습니다. 뭐 병오나 정사나 갑오나 을사나 이 병술이나 모든 여명들은 결혼 후에도 이 직장 생활을 하는 게 유리합니다. 안 그러면은 10중 8구 이혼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이 끼가 많은 사주들이라서 외부로 이 자신의 재능과 끼를 분출을 시켜야지, 안 그러면은 이 스트레스가 많은 일주들입니다. 을사일주는 이 천간으로 계수를 보면 상당히 좋습니다. 이 생명수를 얻는 격입니다. 봄비가 내리는 형상이니까 이 감로수가 될 수가 있겠고, 그리고 임수는 을목한테는 좀 과할 수가 있겠지만 무토가 있으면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 해수는 사해충으로서 역마충이기 때문에 어떠한 변동 변화나 이동수가 좀 일어날 수가 있겠는데, 물론 이 사주 원국을 다 봐야 알겠지만 멀리 뭐 외국으로 출장을 갈 수도 있겠고, 공무원이나 이 글 쓰는 작가라든지 상담사나 이 말로 하는 직업에는 유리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겠는데, 이 배우자와의 관계를 좀 조심을 해야 되고 이성관계를 조심해야 됩니다. 을사일주들은 이 이성에게 워낙 인기가 많은 일주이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이 을사일주가 이 자수를 보게 되면은 신살 중에서 가장 좋다고 하는 천을귀인이 들어오는 운입니다. 그리고 이 을사는 물이 필요한 일주입니다. 좋게 작용할 일들이 발생될 수가 있겠고, 이 인성이 들어오는 것이니까 이 도움의 손길도 있을 수가 있겠고, 더 바빠지게 되고 결과물도 얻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특히나 이 연구 심리가 발현이 될 수가 있겠고, 집중력이 생기게 되고 자신의 끼도 발산을 할 수가 있겠지만, 또한 이 편인의 단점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. 너무 예민해지거나 아니면은 좀 게을러지고 나태해질 수가 있겠고, 감정 기복이 좀 심해지면서 변덕을 자주 부릴 수도 있으니까 이 장점에만 집중력 있게 활용을 하고 이 단점을 좀 미약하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. 어떠한 전문직에 이 섬세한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좋게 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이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물이 간절히 필요한 일주와 사주에 대해서 이 충분하게 설명을 드리지 않은 것 같고 좀 아쉬움이 남아가지고 다음번까지 해가지고 이 3부까지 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경청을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 편안한 휴일 저녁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